안녕하세요. 꼬꼬무 칠오팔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떻게 앵무새는 사람의 말을 따라할 수 있는지에 대하여 알아보기로 해요. 뇌의 한 부분에 음성학습을 제어하는 알맹이 부분을 가지고 있는 것에 더해 앵무새는 과학자들이 껍질 혹은 외부 고리라고 부르는 부분을 가지고 있어서 이 부분 역시 음성학습에 관여하는 것으로 최근 연구 결과 밝혀졌습니다. 아울러 폐 및 기관지가 갈라지는 부분에 있는 관인 울대가 있는데 이 울대의 막을 진동시켜서 소리를 냅니다. 앵무새가 사람의 말을 따라하는 경우에 이 울대의 근육이 다른 새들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가능하답니다. 앵무새가 사람의 말을 따라하는 것은 그들의 놀라운 학습 능력 덕분이며 보통 앵무새는 사람의 말을 따라하는 행동을 모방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많은 연습이 필요하지만 앵무새들은 정확하게 소리를 듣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 능력을 활용하여 사람의 말을 따라할 수 있습니다. 앵무새들은 사회적 동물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사람들과 상호작용하여 언어를 배우고 재생할 수 있습니다. 언어를 가르치면 할수록 말솜씨는 증가할 것입니다. 따라서 앵무새가 사람의 말을 따라하는 것은 그들의 놀라운 학습 능력과 사회성도 합쳐진 결과물입니다. 이는 앵무새들이 정교한 소리를 재생하고 말을 따라하는 능력을 갖게 한 것입니다. 앵무새들의 이 놀라운 능력은 자연계의 다양성과 탄탄한 학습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상 꼬꼬무 칠오팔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에너자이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